여기는 임상심리사의 힐링 공간입니다. 인생이란 참 묘하지 않나요? 아침이면 알람 소리를 들으며 오 분만 더 자고 싶다고 발버둥 치지만 밤이 되면 시간을 붙잡고 싶어 오 분만 더 놀아보자고 애원하게 되죠. 그렇게 매일을 반복하며 우리는 더 자야 할 이유와 더 놀아야 할 이유 사이에서 갈팡질팡합니다. 학교를 다니던 시절엔 어른이 되고 싶어서 마음이 급했는데 막상 어른이 되고 나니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가고 싶어질 때가 있죠. 하고 싶은 일은 많고 하루는 너무 짧고 미래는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길 위에 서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말이죠. 이런 날들을 묵묵히 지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깨닫게 될 겁니다. 이 오 분의 갈등들이 모여서 결국 나의 하루가 되고 인생이 되었다는 걸요. 그러니 지금 그 오 분이 어떻게 느껴지든 결국 소중한 나의 한 하루를 만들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삶의 모든 순간은 결국 우리가 쌓아가는 희망의 시간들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삶에 아주 작은 힐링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힐링 여정을 이어가요.